정말 이렇게 탱글탱글한 오징어 씹히는 맛, 채소 씹히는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는 전을 드실 수 있으니까 꼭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요즘에 오징어가 한참 철이어서 오늘은 오징어에 채소와 버섯을 넣어서 전을 좀 한번 부쳐볼까 합니다. 이 오징어에는 피로회복에도 좋고 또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고 하는 이 타우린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오징어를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할 텐데, 이 오징어에는 또 불포화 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도 굉장히 많이 들어져 있어서 뇌 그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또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 이 오징어를 오늘은 뭐 찌개 하거나 볶음 많이 하시지만 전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제 껍질은 벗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반을 잘라서 여기 보시면 뭐 내장 이런 거 다 제거해서 오늘은 오징어를 이렇게 조그만하게 부칠 거여서 오징어를 좀 이렇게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이제 넓이로 일단 이렇게 길이로 썰으세요. 이런 식으로. 항상 또 제철에 많이 나오는 재료를 식탁에 올리는 것이 또 가장 또 건강한 이제 식탁을 준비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오징어 한참 나올 때 이렇게 전도 한번 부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징어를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렇게 써는데 지금 그렇게 오래 안 걸리잖아요. 뭐 오 분도 안 걸리니까. 다리 부분도 뭐 빼지 마시고 그냥 썰어서 같이 섞겠습니다. 다리는 미리 좀 썰어 놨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징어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같이 곁들여서 지질 재료 중에 지금 양파 잘게 썰었고요. 당근, 그다음에 요거는 새송이버섯, 풋고추, 홍고추예요. 그래서 오늘은 새송이버섯을 준비했지만 생표고버섯, 양송이버섯, 느타리버섯 어느 거든지 상관없어요. 집에 있는 버섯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채소가 지금 썰어졌는데요. 이렇게 썰으셔도 되고, 만약에 잘게 이렇게 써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요새 이렇게 그 채소 다지기 있잖아요. 이런 데다 넣어서 한, 한 대여섯 번만 이렇게 하셔도 이렇게 잘게 입자가 이렇게 일정하게는 안 돼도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활용하셔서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오징어 잘게 썰은 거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지금 한 마리 분량입니다. 청주 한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이렇게 좀 버무려 놓으세요. 아무래도 이제 해산물이니까 여기 청주 없으시면 소주를 쓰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제 주재료 오징어에 양파, 당근, 풋고추, 홍고추, 새송이 버섯, 다른 버섯 쓰셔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어, 양념을 좀 하겠습니다. 소금은 작은 걸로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깨소금, 네, 깨소금 작은 걸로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참기름도 작은 걸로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후추는 뭐 한 꼬집 아니면 뭐 두 꼬집 정도 좋아하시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버무려 주세요. 네. 여기에 저는 달걀을 하나를 알끈 빼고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 알끈 이렇게 제거해서 네, 잘 풀으셔서 네, 달걀을 한 개 정도, 지금 달걀이 조금 크지 않은데 네, 이렇게 해서 달걀을 풀어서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밀가루를 넣어주시는데 한 네 스푼 정도 넣을 텐데요. 한 스푼, 네, 한 네 스푼 정도를 넣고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 밀가루는 저는 우리밀이에요. 근데 우리밀도 도종을 좀 덜한 거는 색깔이 조금 더 진한 것도 있고, 우리밀인데도 좀 이렇게 백색 나는 깨끗한 거가 있어서 그래도 밀가루는 우리밀을 쓰시는 게 좋겠지요. 오래되지 않으니까. 아까 계란이 조금 작은 듯해서 계란이 좀 조금 작잖아요. 제가 조금만 더 섞을게요. 집에서 하실 때도 이렇게 다 계량해서 하시지만 대충 하시다 보면 농도만 맞추시면 되니까 좀 부족하면 조금 더 이렇게 좀 추가를 해서 제가 한 삼분의 일만 조금 더 섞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촉촉하게 연결이 되게, 이제 달걀이 들어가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서 이 정도만 하시면 되네요. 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을 좀 넣으시고요. 전 지질 때는 너무 센 불에서 지지면 안 되니까 중간 불로. 이렇게 해서 이제 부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지시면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너무 세지 않은 불에서 기름 둘러가면서 지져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게요, 드실 때에 오징어 막 이렇게 씹는 맛도 있으면서 채소들의 그 씹는 맛이 있어서 아주 맛있거든요. 네. 제철인 오징어에 버섯과 채소 넣고 밀가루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은 달걀을 넣어서 그래서 이렇게 부쳐보시면 정말 이렇게 탱글탱글한 오징어 씹히는 맛, 채소 씹히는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는 전을 드실 수 있으니까 오징어 제철일 때에 꼭 오징어 채소 버섯전 꼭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인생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